자, 이번 영상은 나래 상향 영상이고요. 자, 제가 다섯 가지 상향 캐릭터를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나래가 가장 상향이 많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번째로 준비해봤고요. 패시브 같은 경우는 매혹시 모속이 오 초간이었는데 십오 초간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. 자, 나머지 스킬들도 다 좋아졌는데 자, 그 중에서도 힐을 쓰면은 삼십 퍼센트 공증이 되는 이런 엄청난 스킬로 바뀌게 됐고요. 자, 이렇게 스킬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자, 일 다시 이를 돌면서 얼마나 상향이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시에 출발을 했고요.
누구를 홀리고 싶으면 너무너무 좋아하리라고 말해보세요.
자, 큰 화면이 상향 후 화면이고요. 자, 모속 증가가 이렇게 발동이 됐고요. 자, 처음부터 역시나 빨리 앞서 나가고 있고요. 자, 이속 감소가 걸려서 좀 느린 것도 있지만 역시 상향 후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사냥을 하는 걸로 바뀌었는데, 자, 지금 공격 스킬 세 개 중에서 제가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것 같은 경우는 바로 재주 넘기가 되겠고요. 재주 넘기를 할 때 공속이 상당히 빨라졌고요. 원래는 떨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제는 저렇게 뛰어 올라서 바로 저렇게 툭 떨어지는 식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일단 재주 넘기가 훨씬 빨라졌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. 자, 지금 사냥 속도도 차이가 좀 나고 있는데 자, 한 오 초 정도 상향 나래가 앞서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자, 보통 여기서 체력이 좀 많이 깎이는 편인데 자, 과연 상향 나래는 어느 정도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모속 상태가 됐고요. 자, 상향 전 나래 같은 경우는 모속이 오 초간인데 자주 발동되는 게 특징이었다면은 상향 후 나래는 십오 초간 모속인데 쿨타임이 일 분이라는 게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고요. 한번 발동됐을 때 좀 길게 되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맵마다 좀 다를 것 같고요. 자, 여기서 또 차이가 좀 나기 시작하는데 아까는 한 오 초 정도의 차이가 났다면은 지금은 한 칠 초 이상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. 상향 나래가 먼저 이렇게 막보 지역으로 왔고 체력도 지금 한 칠십오 퍼센트 남았다면은 지금 상향 전 나래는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은 상태가 됐고요. 자, 여기서 힐을 한번 써줘야지 공증이 발동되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향 나래가 워낙 사냥을 잘하다 보니까 지금 잘하면 이 상태에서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모속 증가가 지금 또 발동이 돼서 자, 다렐이 나왔는데 다렐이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요. 다렐이 망치질 한번 못하고 이렇게 누워버려서 상향 나래는 모험을 금방 끝을 내버렸고요.
자, 상향 전 나래는 지금 좀 힘겨워하고 있는데 힐도 한번 썼고요. 지금 체력은 오십 퍼센트인데 지금 망치에 계속 맞고 있고, 자, 체력이 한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남은 상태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, 시간은 한 이십 초 정도 차이로 상향 나래가 훨씬 빠르게 이렇게 모험을 완료했고요. 자, 여기서 힐을 쓰고 공진까지 발동이 되는 맵에서 테스트를 했다면은 더 큰 차이가 났을 것 같은데, 자, 요렇게 노광 상태인 나래로 보통 개척지를 한번 돌아봤는데 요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걸 알 수 있었고요. 아무래도 나래 같은 경우는 다른 데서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상향이 된 것 같아서, 자, 다른 후기들을 좀 더 보고 강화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